네, 오늘은 역대하 삼 장 일에서 이 절 말씀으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삼 장 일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 대신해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 아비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나아간 지 사 년 이월 초일월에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성전이 모리아 산에 세워진 이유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역대하 삼 장의 내용은요, 솔로몬의 성전 건축이 드디어 시작되는 장면이 기록된 말씀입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는요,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되는 터전이 어디인가에 대한 말씀이고요. 삼 절과 칠 절까지 내용은 성전의 크기와 구조에 대한 설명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지는 팔 절과 십사 절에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게 될 지성소에 대한 구조, 또 그런 어떻게 지을 것인에 대한 말씀이고요. 마지막 십오 절과 십칠 절에는 성전을 받치는 두 개의 기둥이 있는데 야긴과 보아스라고 합니다. 근데 이 기둥에 대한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일 절과 이 절에 대한 내용만 같이 좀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자, 일 절과 이 절에 대한 내용은 예루살렘 성전이 들어서게 되는 성전 터에 대한 그런 내용입니다. 자, 다시 일 절을 보니까요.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기 시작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전이 들어서게 되는 그 산이 바로 모리아 산이다라는 거죠. 이 산은 역사적으로 아주 아주 중요한 산입니다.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요, 그 산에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번제로 드려졌기 때문이죠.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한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요, 하나님께 번제로 드려졌던 사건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번제로 드려질 것을 예표하는 사건이라 할 수 있죠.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생애 사역을 다 마치시고 모리아 산 자락 골고다 언덕 위에서 이삭과 같이 하나님께 모든 죄인들의 죄를 속죄하시는 속죄 제사의 제물로 드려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이 모리아 산이 중요한 이유는 이 모리, 모리아 산 위에 있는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이 다윗의 재앙이 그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요 말년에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셨던 그 인구조사를 하는 죄를 짓게 됩니다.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 은혜를 망각하고 이 모든 이스라엘의 이 영화로움과 영광은 내가 한 것이다라는 것을 인구조사를 통해서 확인받기를 원했기 때문이죠. 자, 이것은 하나님 앞에 큰 어, 죄였습니다. 그때에 이 다윗이 어, 주변의 신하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어, 결국에는 인구조사를 하게 되었고요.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분노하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온역이라는 전염병이 돌기 시작했는데요. 그날에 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하루 만에 죽었던 이스라엘 백성이 무려 칠만이나 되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때 이 백성들이 자기의 죄로 인해서 죽어나가는 것을 본 다윗은 하나님께 부복하면서 회개하게 되죠. 그때 다윗 앞에 섰던 여호와의 사자가 다윗에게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 십팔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호와의 사자가 갓을 명하여 다윗에게 이르기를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라고 이렇게, 어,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그 죄를 용서함 받고 하나님의 그 심판을, 어, 이제 멈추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속죄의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 속죄 제사를 드려야 되는 곳이 바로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어, 바로 이 모리아산, 예, 예루살렘에 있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어, 다윗은요 이렇게 갓 선지자를 통해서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가서 오르난에게 금 육백 세겔이라는 어마어마한 그런 가격을 어, 정말 지불하고 그 땅을 산 뒤에 하나님께 속죄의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속죄의 제사를 드리자 어, 하나님의 재앙이 멈추게 되죠. 그 후에 다윗은 어, 역대상 이십이 장 일 절 말씀에 보면은요, 다윗이 가로되 이는 여호와의 하나님의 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라고 하면서 어, 이 땅을 하나님의 성전에 어, 건축을 해서 올려드리는 땅으로 이렇게 봉헌하여 올려드리게 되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모리아산의 이런 역사적인 사건이 어, 어떤 것인지를 살펴보았는데요. 우리가 이런 두 가지 역사적 사건을 통해서 어, 여호와의 성전이 모리아산에 세워진 이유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이유인데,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이삭이 그곳에서 하나님께 번제로 드려졌지 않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윗이 모리아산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회개의 속죄 제사를 드렸고 그 결과 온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멈춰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성전이 모리아산 곧 예루살렘 위에 세워진 것은 그냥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우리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 위에서 속죄 제사를 드리는 것을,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모든 저주가 끝이 나고 하나님의 회복이 주어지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사건을 증거하기 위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예루살렘에 성전이 세워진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예루살렘, 다시 말해 그 모리아산이라는 곳에 성전이 세워진 이유는 한 가지 이유뿐이었다는 거예요. 바로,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것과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세상을 향한 저주와 심판이 멈춰지게 되었다는 것을 예표하고 증거하고 선포하기 위해 세워지게 됐다는 거죠. 자, 그러면 성전의 근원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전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저와 여러분들, 이 교회의 중심은 무엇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되셔야 하는 겁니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 그리고 그 예수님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저주가 그치고 이제 화가 변하여 복이 되어지는 놀라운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요 하나님의 성전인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십자가 희생과 사랑을 기념하고 찬양하고 경배하며 살아야 합니다. 구원자요 회복자 되신 예수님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힘써 그분을 증거하며 살아야 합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여 오직 그의 영광만을 위해 살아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전 곧 성전이고 이 성전의 뿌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없는 성전은 결코 성전이 될 수가 없습니다. 주의 몸된 거룩한 교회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까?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삼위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이 거룩한 성전은 모든 이들의 죄를 용서하시는 예수의 속죄 제사와 그로 인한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의 용서를 증거하기 위해 세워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거룩한 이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돌과 나무로 지어진 예루살렘 성전에 계시지 않고 그리스도의 몸된 성도들 안에 임재하시게 되었습니다. 왜 성도들 안에 임재하셨을까요? 예루살렘 이후로 세워진 새로운 성전이 바로 성도들이기 때문이죠.
성도가 성전이라면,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곳이라면 성도의 뿌리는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전은 오직 한 가지 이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과 그로 인한 죄 용서함, 그리고 하나님의 회복을 증거하기 위해 세워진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전이요 그리스도의 몸인 저와 여러분들은 언제나 예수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예수에 의하여 예수를 위하여 사는 존재, 그게 바로 성전이고 교회며 성도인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의 삶이 성전의 삶이 되어지길 진심으로 원합니다. 오직 예수만이 나타나며 예수의 이름만이 증거되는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성전의 뿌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되신다는 것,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제사와 그로 인한 저주의 끊어짐과 또 하나님의 그 회복이 그 교회의 중심이요 성전의 중심이라는 것을 알게 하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도 예수 그리스도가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그로 인한 우리의 죄 용서함과 정말 구원과 회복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어야 되고, 그 예수 중심으로 예수만을 높이고 예수에 의하여 살고 예수를 위하여 사는 그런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예수의 영이 가득 차게 하시고 오직 예수만을 위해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참 하나님의 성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